대회가 끝났는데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유, 아쉽게도 <laughs> 예선 탈락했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제가 4위를 목표로 했었는데요. 아무튼 경기 결과는 입상을 못하고 또 예선에서 탈락하는 결과가 됐는데, 이번 경기는 좀 아쉽게도 약간의 부상을 좀 당하게 됐습니다. 시원이하고 경기에서는 훅을 감아서 크게 부상 없이 잘 이길 수 있었는데요. 또 이재희 선수하고 할 때는 이재희가 이제 top roller인데 제가 훅을 감고 넘겼었는데 이때 갑자기 어깨에서 우두둑 하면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힘이 뚝 빠지면서 어쩔 수 없이 팔을 펴게 됐고, 다시 한번 힘을 주려고 했더니 더 이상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이제 자연스럽게 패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정환 선수, 홍정환 선수하고 한번 멋진 경기, 그리고 혹시나 그걸 넘게 되면 제가 제일 만나고 싶었던 나무택 선수하고 경기를 기대하고 했는데요. 제가 <laughs> 예전에 떨어져서 그런 멋진 경기를 몇 년 만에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정확하게 어깨 어느 부위를 다치신 건가요?
네, 제가 이제 다친 이후에 어디가 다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는 견갑하근의 어깨 관절 부착 부위가 손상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회전근개 중에 견갑하근이 조금 더 많이 손상받은 것 같아요. 제가 어떤 동작에서 다쳤냐면 훅을 걸어서 top roll인데 넘겼어요. 넘겼는데 이제 제가 완벽하게 피니시까지는 못 시킨 상태에서 우리 제이 선수가 잡아당긴 top roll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안쪽으로 주는 내회전하는 이 힘의 반대적인 방향으로 당기면서 안쪽에 있는 견갑하근이 우두둑 하면서 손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상의 원인이 혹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렇게 어깨가 손상받은 경우도 거의 별로 없었고, 사실 오래전에 40대 초반에 한번 어깨 부상이 한번 있었고요. 그때도 회전근개 약간 손상을 받았었고, 그 이후에는 이두가 끊어지는 손상까지 받았었는데 잘 회복해서 지금까지 잘 왔었어요. 그리고 미리미리 워밍업도 좀 충분히 해주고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부상이 없이 잘 했었는데, 제가 왜 손상을 받았지? 라고 이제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몇 가지 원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제가 왼손 손가락을 좀 다치면서 훈련을 좀 못했어요. 왼손가락이 좀 부상이 좀 심각해서 수술 이후에 이건 이제 이게 운동할 수 없더라고요. <laughs> 이쪽에 힘을 못 쓰니까 이걸 한 상태에서 오른손만 가볍게 가볍게만 이제 푸는 정도만 훈련했었고요. 또 한 3일, 4일 전에 그래도 마지막 컨디션 훈련이라고 해서 좀 강하게 한번 훈련을 하고 나서 요 정도면 됐겠다 싶었어요. 그때도 약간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 괜찮겠다 싶었거든요.
충분하게 이제 경기를 이제 계속 지켜보면서 플러스 95kg급의 경기를 딱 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사실은 마이너스 86kg급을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플러스 95kg급을 시작하더라고요. 이때 제가 보통은 이제 시합 전에 충분한 워밍업을 하고 올라갔었는데 미처 워밍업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바로 올라갔던 거예요. 충분하게 팔씨름 워밍업을 못한 상태에서 올라간 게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실은 이 제가 왜 부상을 당했는지를 알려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일이 없길 바라는 마음이거든요. 충분한 휴식과 동시에 3, 4일 전부터는 충분한 휴식을 충분히 해주시고, 그다음 두 번째, 경기 당일날은 초보자일 경우에는 특히나 더 워밍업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워밍업을 조금이라도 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했던 것이 부상의 가장 큰 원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워밍업을 하고 올라가세요.